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은 대전 유성 죽동에서 수제 디저트 hot place로 뜨고 있는 올리브 가든을 찾았습니다. 이곳의 메뉴는 브런치와 커피를 비롯해 수제 케이크, 파이, 쿠키, 타르트 등 구운 과자를 인공 첨가물을 넣지 않고 재료 고유의 맛을 살린 웰빙 디저트 전문점입니다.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아, 내부가 원색적인 화려한 색깔의 조합과 타일로 포인트를 줘서 아주 매력적입니다. 테라스도 밖의 풍경을 볼 수가 있어서 너무나 괜찮습니다. 이렇게 넓고 시원한 공간은 주민들의 사랑방과 쉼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기자기한 소품은 공간과 조화가 잘 이루어져서 유럽의 한 카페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타르트는 속에 어떤 재료를 넣느냐에 따라 그 맛이 천차만별입니다. 이곳의 타르트는 반죽을 밀가루와 아몬드 분말을 일 대일로 섞어서 숙성시킨 후에 먼저 구워낸 후에 다시 필링을 넣고 다시 구워내는 게 특이합니다. 이 딸기 라떼와 이 딸기 타르트, 레몬 무스케이크, 딸기 프레지에 아, 요렇게 제가 시켰는데 모양이 굉장히 이쁘죠? 하나씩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레몬 무스 케이크는 보기에도 비주얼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레몬 무스 케이크는요, 레몬이 아주 살아있는 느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달지도 않아요. 딸기 타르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요즘 제철 과일 딸기에다가 이 타르트인데요. 보기에는 굉장히 좀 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전혀 달지 않습니다. 이 생딸기 라떼, 아유, 식욕을 아주 당기는 그런 맛입니다. 아, 이 딸기 프레지에는요, 이 중간중간에 딸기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새콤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우리가 케이크나 타르트 하면은 달다는 그런 선입견이 있는데 이 집의 케이크와 타르트는 전혀 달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곳의 타르트는 밀가루만 넣고 구워내는 것과는 달리 바닥이 바삭바삭하고 고소합니다. 거기다가 적당히 촉촉하면서도 파이 부분이 딱딱하지 않아서 만족감을 줍니다. 디저트는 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통해 지친 일상에 힘을 북돋아주고 스트레스나 우울함을 없애는 역할을 합니다. 디저트 힐링이 가능한 곳입니다. 다양한 디저트는 입맛 따라 개성 따라 골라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과 조리실에서 만들어 나오기가 무섭게 진열대에서 판매가 됩니다. 식사 후에 간식에 불과했던 디저트가 맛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들의 입맛이 점점 까다로워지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수제 디저트, 즉 타르트 전문점으로, 어, 계속 해오다 작년에 죽동 이, 이곳으로 이전을 해왔는데, 아, 수제 타르트 이외에, 어, 구움 과자나 수제 케이크 그런 것들을 직접 매일매일 아침에 구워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브런치 몇 가지도, 어, 덧붙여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 집의 시그니처 모둠 타르트입니다. 아, 모둠 타르트는 총 여덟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과일 타르트 세 가지, 어, 이제 바나나 타르트, 호두, 무화과, 블루베리, 라즈베리 이렇게 여덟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과일은 계절별로 약간 바뀔 수가 있어요. 계절에 가장 싱싱하고 가장 좋은 과일을 올리는 것을 제가 목표로 삼았고요. 그리고 저희, 어, 타르트의 그 특징이라고 할까? 어, 다른, 어, 곳과 구별되는 점은 타르트 이 바닥을, 어, 밀가루와 아몬드 분말을 오십 대 오십으로 섞어서, 어, 두 번 구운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 바로, 어, 필링하고 같이 굽지 않고 먼저 바닥을 먼저 굽고 또 필링을 넣어서 다시 구워서 바삭바삭하여 끝까지 다 먹을 수 있도록 하고, 어, 이런 이 블루베리, 라즈베리 이 잼도 직접 졸이고 어, 최선을 수제로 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십삼 년 동안 전통적으로, 어, 손님들이 좋아들 하시고요. 요즘은 생일 케이크로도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 선물할 때도 가장 좋고요. 보통 과일타르트는 바닥이 눅눅해서, 어, 잘 드시다가 좀 식상하다는 마-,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희 바, 바닥은 이렇게 바삭바삭하고 눅지지 않습니다. 두 번 구웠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 재료를 아끼지 않아요. 그 재료를, 재료가 좀 싸고 뭐 그렇다고 그거를 막 바꾸지 않고 가장 좋은 재료, 가장 비싼 과일, 최고의 재료를 쓰는 거를 정말 개업 초기부터 지금까지 이어왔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